오늘 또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올가매고 사탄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지, 우리는 여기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인지, 이 영적인 전투에서 우리는 충분히 많은 것들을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애굽 왕을 섬기고 애굽의 우상들을 섬기고 살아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우상 숭배로부터 해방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바로는 이것을 계속적으로 거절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몇 가지의 재앙을 계속적으로 내립니다. 자, 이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마음을 굽히지를 않는 거예요. 악한 원수마귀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가서 예배하려고 하는 것을 얼마나 많은 불이익을 감수하고서라도 예배하게 못하게 하는 것이 이 사탄의 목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항상 사탄은요, 너희가 이 장소에서 있는 곳에서 타협하면서 믿음으로 살아라. 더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이제는 더 멀리는 가지 마라. 깊이 빠지지 마라. 그렇게 하지 마라. 야, 난 예배 하나도 많은데 뭘 더 저녁도 가. 무슨 수요일인가 새벽기도는 왜 가? 멀리 가지 말라고 윽박 지르고 심지어 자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면서 굉장히 우호적으로 보이지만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사탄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결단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아니하면은 누구도 하나님께 나와서 마음대로 예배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귀들이 얼마나 끈질기게 한 영혼을 자기의 종으로 삼아서 이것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수많은 변명을 하고 협박하고 공갈하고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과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굴하지 않는 것이 마귀란 말이에요. 우리는 영적 전쟁의 핵심이 예배에 있는 거고, 이 예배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의 승계, 말씀의 양육자, 제자훈련의 주인으로 누구를 삼았느냐? 부모를 삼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학교 교육도 문제지만은 신앙교육은 정말로 중요하고 중요한 것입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팔 절에서 구 절에 보면은 이 말씀을 네 손목에도 메어서 길을 갈 때도 손목을 보고, 또 심지어 네 미간에도 붙여서 다른 사람을 볼 때도 다른 사람에 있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또 집에 문에 나갈 때 그 문설주와 문 인방에도 다 붙여 들어갈 때도 하나님 말씀을 보고 나올 때도 하나님 말씀을 보고, 구약의 지상명령이란 말이에요. 요셉이나 다윗이나 다니엘이나 그들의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로부터 부모로부터 다 신앙교육을 올바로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소수였음에도 불구하고 나라를 세우고 민족을 세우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자녀들을 믿음으로 양육하지 못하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악한 원수 마귀는 어떻게 하든지 이 자녀를 빼앗아가려고 발악을 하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그렇게 모든 불이익을 감수하고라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여기에 있다. 바로는 끝까지 어린아이들을 안 내놓으려고 그랬어요. 자기의 종으로 삼으려고 그랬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시대가 어려울수록, 인구가 줄어들수록 여기는 더 부각되는 거예요. 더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굳건하게 세워서 우리 후손들에게도 부끄럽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도 자랑할 수 있는 우리 세계로교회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